오, 사,
인생 딜, 인생 무빙 한번 보여주세요.
일.
다들.
파멸의 불 시작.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바닥 조심.
시작할게요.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바닥 조심.
환기하시고요.
이 사악함으로부터 저희 보호하소서. 악을 몰아낼 수 있는 힘을 저희에게 허락하소서.
뭉치세요.
다 들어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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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
바닥 조심.
파불보다 황폐화부터 오네요.
왔어요.
황폐화. 파불 나오면 바로 파불 딜하게 자원 모으시고. 다북님 나가세요.
바닥 하나
불 안 밟게 조심. 어, 로그, 그 티넬님 불 하나
지옥불 죽음 소환사
네.
밟으셨어요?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분명 시작.
바닥 조심.
솔딜.
쫄딜 하세요. 쫄딜.
바닥 조심.
환계 좀 하시고.
이 단계.
이동하고 있어요.
널찍하게 상계하세요.
아니,
당신에게 불러일으킨 혼돈.
무릎 꿇지 않는다. 군단은
스탑. 스탑.
두 번째로 빠지세요.
삼, 이, 일, 끊어요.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반지 올라갔어요.
바닥 조심.
대상이 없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상계 잘하시고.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당신에게 불러일으킨 혼돈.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스탑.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 삼, 이, 일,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끊어요.
아이고, 그냥 다른 전부 주세요.
바닥 조심.
소환사 타겟 잡고 지금 버프 드리세요 다.
더 기다려야 합니다.
여유 있을 때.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로 빠지세요.
삼, 이, 일.
바로 혼돈 오니까 상계 잘하시고.
끊어요.
지금 자리
차단.
당신에게 불러일으킨 혼돈.
계세요.
와.
스탑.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스탑.
잘 버티고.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불 먹을게요, 일단. 쫓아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쫄 쳐도 돼요, 쫄. 소환사.
홍선사 철 좀 보옥 주시고.
상계하세요.
<clears throat>
전도체 유도하세요. 앞에다 깔지 마시고 전도체.
분들은 전도체, <clears throat> 분들은 죽음사사.
바닥 조심.
오.
하나, 둘, 셋.
하나,
다 됐고.
셋.
앞으로 오시고요. 군징 올 거예요, 군징. 노라연님 별,
네, 다이아.
교수님 왼쪽 앞.
방특님 동글. 인도자 떨어져요. 인도자 맞지
<clears throat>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마시고.
님 생존기.
맞지 마요.
야츠님 먼저 땡겨주세요. 어, 갖고 가셨네. 별 땡길게요, 별. 오케이.
반지 터트리고 갈게요.
끌타 와요. 아, 원천, 원천.
원천 잡아요. 원천 잡아.
원천 잡는데요.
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원천 점프
사,
준비가
빠르게 해주시고.
삼,
끌타 와요.
되지 않았습니다.
이, 일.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clears throat> 풀타에 죽지 마시고.
바닥 조심.
좀만 더 침착하게.
네네노.
왼쪽, 왼쪽, 오른쪽.
또 왼쪽,
바로 공별 자원 아끼고.
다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공별.
지금 완전 좋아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만 침착하게 집중.
침착하게 죽지만 않으면
준비가
징표 준비, 징표
돼요.
되지 않았습니다.
준비.
징표, 다북님 별, 그다음에 주한님 동글.
이거 제가 연막 뺄게요. 삼포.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인도자 두 번째예요. 죽지 마요, 죽지 마. 어떻게든 살아.
연막. 물약 먹어요. 물약. 위험하면.
별 제가 먼저 땡길게요, 다치님. 지금 땡겨주세요, 다치. 오케이.
원천 이거 자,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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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원천 버리래요.
인도자, 인도자.
인도자들이에요, 인도자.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인도자 버리고.
사, 삼, 이,
약피들. 힐하지 마요.
바닥.
일. 바닥 조심.
바닥 와요, 바닥. 끌타.
왼쪽, 오른쪽, 왼쪽.
탱 전부 여유되면 넣어주시고.
상기하세요.
오른쪽.
이번에 두 틱째 전도체 유도하러 나가셔야 돼요.
다음, 왼쪽. 나 세포, 세포 빠르 나가요.
바닥 조심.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둘, 하나 더.
계속 움직여요. 계속. 탱, 탱 전부 줘요.
다음 징표.
섰어요.
터트리지만 마요.
또.
어떻게든. 다 좋으니까 터트리지만 마요.
징표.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움직.
기요미님 별, 그 다음에 현검님 동글.
하나님 왼쪽 앞.
또린이 이번에 연막 줘요.
아직 주문을
이번에 공별, 공별 와요,
자원 아껴요.
소리님 연막 쪽.
공별.
자원 아껴요, 자원 아껴. 블러드 준비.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블러드.
블러드 갈게요.
공별부터.
이걸 마무리 하시고요.
공별부터, 공별부터 잡아야 돼요, 공별부터.
물량 먹고 딜러.
자, 이거 먼저 땡길게요.
또 잡았어요.
사,
공별.
힐러도 드실 거면 드시면서 heal up 하시고.
삼, 이, 일.
바닥 피해야 됩니다. 잡으면서 바닥.
바닥 조심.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필타.
인도자.
오른쪽, 왼쪽, 가운데, 왼쪽 뒤.
인도자 다 잡았어.
오른쪽, 왼쪽.
왼쪽 뒤요, 왼쪽 뒤.
미리 나가요, 왼쪽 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왼쪽 뒤 나가요, 빨리.
죽지 마요.
가자. 아, 나 죽는다 이거.
죽지 마요, 죽지 마.
원천. 이거 뭐 어떻게 해요?
버려요, 버려, 버려.
버려요, 버려.
엠디디.
세 명, 세 명 죽었어요.
공별아요, 공별.
지금 전부 아무도 없죠?
공별.
네, 전부 무슨이에요.
전부 없어요.
공별.
별.
공별부터 공별. 이번에 인도자만 어떻게든 해결하면 돼요.
다음 징표.
공별, 공별, 공별.
공별, 공별 하나 쳤어요.
선호 제열 준비하세요.
타락,
공별 마무리 공별.
선호 제열 준비.
왼쪽으로 와요, 왼쪽으로.
세라니 왼쪽가.
역삼 쪽 댕강기 켜야 돼요.
Good.
본인.
네.
선호.
끝까지 집중. 인도자요.
재활 빼요 지금.
환기하세요.
재활이 안.
인도자들만.
했거든요.
저 이거
전도체예요.
인도자들.
역삼은 제가 땡길
우진자딜.
인도자 딜.
테니까 동글 좀 어떻게 좀 땡겨주세요.
전도체 유도, 전도체 유도, 전도체 유도.
바닥 조심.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Good.
근데 나가서 인도자 쳐줘요.
둘, 마지막 하나
역삼,
뒤에 거 있어요?
더.
역삼.
역삼 하나, 역삼 하나, 역삼 하나 잡았어요.
인도자, 인도자, 인도자만 어떻게든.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댕강기, 댕강기.
사, 삼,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별 딜.
공별만 잡으면 끝이야.
이,
공별, 공별 처리.
공별만, 공별만.
일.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바닥 조심.
바닥,
공별만 어떻게든 좀 처리해봐요.
타.
바닥, 바닥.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
오른쪽, 왼쪽, 가운데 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공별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공별 피하, 공별, 그거 부딪히지 마.
아. 됐어, 됐어. 엠디 밀어요.
가운데 뒤, 가운데 뒤, 가운데 뒤, 가운데 뒤.
아. 죽었다.
아.
아이, 뭐야.
더.
원천 이거 버리고 택, 이거 딜, 그냥 랜덤한 딜.
싱겁다, 이.
인도자 버리, 아니, 인도자는 버려요 그냥.
이 퍼센트.
이번에 나올 거. 원천 버리고 더.
돼요.
사,
일 퍼센트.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삼, 이, 일.
삼십만.
다 무시해요, 다 무시해요.
제발,
타락만
바닥 조심.
제발.
피하세요, 타락만 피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직
잡았다.
빨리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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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환기하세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컴온, 컴온.
끝까지, 끝까지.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와, 대박이다, 진짜.
잡았어요.
씨.
우와.
아, 이걸 겨우 잡네, 진짜.
아, 진짜.
아.
굴려, 굴려, 빨리.
골드.
따보 나왔다.
아.
칙사 먹었다.
아, 나 직사 나왔다, 쓸데없이.
아, 버리 먹었다.
아.
마탱 잡았네.